의혹은 여전히 참사 때와 달라진 것이 없습니다. 일 년이란 긴 시간이 흘렀지만 어느 것 하나 제대로 밝혀진 것도 없이 오히려 권력의 무자비한 횡포만 목격했습니다. 결정권도 없는 실무자들만 모조리 책임을 지우게 하고 실질적 책임자들은 아무런 반성도 없이 오히려 뻔뻔하게 면피성 발언을 하는 어처구니 없는 상황이 우리 눈앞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다 바쳐 열심히 키워왔던 우리 아이들을 이제는 말하지도 만져보지도 못하고 한순간에 연기처럼 사라져버린 이 현실을, 이 억울함을 어떻게 해소할 수 있겠습니까? 이제 우리에게 남은 건 특별법밖에 없습니다. 진상규명은 재발방지의 초석입니다. 오늘 많은 변호사님들이 정성을 다해 만든 진상규명 과제 보고회입니다. 어렵고 힘든 과정이지만 이렇듯 많은 사람들의 노력이 결국 독립적 조사기구가 가야 할 방향을 제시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귀한 시간을 기꺼이 할애하여 이렇듯 소중한 정보를 공유할 수 있도록 해주신 민변 소속의 변호사님들과 최이천 박사님, 그 밖에 도움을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와 존경의 인사를 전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공판에 이어서 보시면 어, 이천이십 년 당시에 작성된 종합치안 대책에는 압사의 위험을 직접적으로 명시한 보고서가 확인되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이 년에는 코로나 집합금지 해제로 인한 상황적 특수성이 있었고 따라서 인파가 운집할 것을 충분히 예상할 수 있었음에도 어, 치안 대책에는 압사 혹은 인파 운집 관련 내용이 부재하였습니다. 어, 따라서 조사 과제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어, 당시 용산경찰서장 이임재와 관련해서는 정보 및 경비 계획이 누락된 치안 대책이 작성된 사실을 보고받았음에도 이에 관한 어떠한 수정이나 보완 지시를 하지 않은 이유, 예년과 달리 경비기동대 배치를 고려하지 않은 이유 및 이태원 지역의 인파 관리를 비롯한 질서 유지 관련 지시를 하지 않은 이유가 밝혀져야 합니다. 또한 참사 당일 이십삼, 이십 시 삼십 분부터 무전을 수신하였지만 즉각 그에 관한 지시를 하지 않은 이유, 인파 위험성에 관한 최초 상황 인지 시점, 일일 기동대의 출동 지시가 지체된 이유, 그리고 사전 대책회의에서 마약 단속 관련 논의가 있었는지 업무 일지상 인파 관리가 아닌 성범죄와 마약 단속을 중점으로 고려한 이유가 무엇인지도 밝혀져야 합니다.
또한 당시 용산경찰서 상황실장 관련해서는 다수 신고, 특히 코드제로에 관한 용산서 자서망 무선, 무전 지령이 누락된 이유, 교통기동대 요청이 제대로 이루어졌는지 여부를 확인하지 않은 이유, 또한 다수의 일일이 신고건에 관해서 일부만 출동이 이루어진 이유도 확인되어야 합니다. 어, 기타 사항으로는 용산경찰서의 이천이십 년 이전 및 참사 당일의 경찰 배치 내역, 그리고 과거 이태원 헬로윈데이 관련 신고 내역에 인파 운집 관련 신고가 있었는지 여부 또한 확인되어야 할 것입니다. 네, 이상으로.